코딩이란 컴퓨터로 내가 원하는 결과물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키보드로 구현하는 로블록스나 마인크래프트 같은 느낌이죠. 여기에는 다양한 종류의 언어가 존재하고 각각의 언어마다 고유의 쓰임이 있습니다. 흔히 개발자라고 하면 하나의 기술을 지닌 하나의 직업이라 생각하기 쉽지만 실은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이 각자의 언어로 일하고 있다고 할 수 있지요. 게임을 시작할 때 캐릭터 직업을 선택하면 그에 맞는 성장 단계와 테크 트리가 존재하는 것처럼 개발자들에게는 각자가 선택한 자기만의 커리어 루트가 펼쳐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2021년 현 시점에 소프트웨어 개발을 시작하려는 이들이 무난하게 선택할 수 있는 길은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교육센터 상담실에서 비전공자분들에게 주로 추천해드리던 초기 공부 루트를 추천해드릴까 합니다. 여러분은 하루 일상을 살아가면서 어떤 걸 가장 자주 접하시나요? 회사 PC에서 보던 검색 엔진 첫 화면, 퇴근길 지하철에서 보던 SNS 화면, 우리는 늘 다양한 웹사이트들을 수시로 접하며 살아갑니다. 우리의 일상을 구성하는 많은 서비스들이 웹이라는 플랫폼을 통해 구현되어 있고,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웹 개발자들이 다양한 웹 서비스들을 개발하며 살고 있지요. 웹 개발에는 크게 사용자가 보는 화면 부분을 담당하는 frontend 개발과 사용자가 보지는 못하지만 서비스 구성을 위해 필요한 백엔드 개발로 나뉘는데요. 그중 frontend 개발을 공부하면 우리가 비교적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직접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언어 HTML과 CSS 그리고 자바스크립트는 우리가 웹브라우저를 통해 볼 수 있는 웹페이지의 화면 구성을 담당하는 언어입니다. HTML로 웹페이지의 기본 성격을 정의하고 CSS로 웹페이지의 몇몇 디자인 요소를 꾸미고 자바스크립트로 웹페이지의 동적 요소를 구현하고 나면 내가 생각한 웹페이지를 마음껏 구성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자바스크립트를 활용해 네이버나 카카오에서 제공하는 API를 연동하면 내가 막연히 생각했지만 스스로 구현하기 어려웠던 다양한 웹사이트들을 직접 구성해 볼 수 있습니다. HTML과 CSS, 자바스크립트는 내가 생각했던 아이디어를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 직접 만들어 보고 코딩을 배우는 과정에서 내가 직접 할 수 있는 것들을 체험할 수 있어서 프로그래밍을 낯설게 여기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자바스크립트는 웹사이트뿐만 아니라 가상현실, 증강현실, 게임, 모바일 웹 등등 정말 다양한 것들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향후 발전 가능성도 큰 언어라 할 수 있습니다.
나 혼자 글을 쓰는 티스토리 블로그부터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유명 웹사이트까지 하나하나 직접 만들 수 있는 웹개발의 세계. 지금 바로 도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예비 개발자들의 친절한 멘토, 비트교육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